네, 내년 포항시장 선거와 후보자 분석 시간입니다. 내년 이제 지방선거가 이제 6월 3일 날 이제 있게 되니까 지금 한 8개월에서 한 9개월 정도 지금 남은 상황입니다. 제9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열릴 예정인데, 이 중에 이제 포항시민들, 포항지역 입장에서는 역시 이제 새로운 포항시장이 누가 될 것인지 지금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어떤 후보자들이 있는지 한번 후보자들을 한번 분석하는 시간으로 제가 한번 시리즈로 한번 쭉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향후 예정 후보자들에 앞서서 현재 이제 이강덕 시장에 대한 한번 공과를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이강덕 포항시장은 이제 포항 출신이고 62년 출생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63살, 그러니까 이제 63살이 됐고요. 포항 출신이면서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대구로 가신 거죠. 달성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경찰대 가셨고, 그리고 이제 경찰대에서 이제 법학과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 대학원에 가셔서 이제 행정학 석사도 받으셨고, 그 이후에 다른 여러 가지 또 많이 하셨더라고요. 수료도 하시고 명예 박사도 이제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경찰대에 나온 다음에는 이제 보니까 포항 남부경찰서장부터 시작하셨네요. 남부경찰서장, 그 다음에 이제 청와대 치안비서관, 서울지방경찰청장, 그리고 해양경찰청장을 거쳐서 지난 2014년에 7월에 그때 이제 제7대 포항시장 당선됐고, 그리고 이제 8대, 그리고 지금 이제 9대까지 세 번의 이제 포항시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마지막 지금 12년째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차피 이제 법상으로 이제 세 번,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번까지 할 수 있으니까 내년에는 더 이상은 이제, 까지 임기를 마치고 나면 더 이상 포항시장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차기 포항시장이 누가 될 것이냐에 이제 관심이 모아질 수밖에 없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차기 어떤 후보자들이 좀 나올 건지, 그래서 저희가 한번 시리즈로 한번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 앞서서 이제 지금 이제 12년간 포항시정을 이끌어온 이강덕 시장의 어떤 공과를 저희가 한번 나름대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이강덕 시장의 큰 공이라고 한다면은 대과가 없었다. 큰 잘못이 없었다. 시정 12년 3기를 이끌고 오면서 커다란 뭐 잘못이나 그런 대과가 없었다는 점, 그런 것이 일단 크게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로 가면은 이 어떤 대규모, 그러면 12년 동안 뭐 했냐? 이강덕 시장 10년 동안 뭐 했는데? 하고 물어보면 이거 했잖아. 이렇게 할 만한 큰 대규모 사업이라든지 큰 프로젝트를 이룬 것이 없지 않느냐, 이런 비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현재 보면은 이제 영일만 대교 건설 사업이 최근에도 뭐 예산이 다 삭감돼서 지금 또 뭐 노선조차도 지금 다시 뭐 검토를 해야 되냐, 뭐 이런 10년이 넘었는데 뭐 이런 상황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공으로 와서 이제 보면은 이제 포항 시민 입장에서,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존에 있던 철길이 없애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숲길을 조성했다는 그런 점, 시민들의 건강 또는 환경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철길 숲에 숲을 조성했다는 그런 사업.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보면은 이제 에코프로 등 2차 전지 업체 그런 기업들을 영일만 북구의 그 영일만 산단 쪽으로 많이 유치했다는 이런 점은 또 뭐 경제적인 또 성과, 상당한 성과로 봐야 될 것 같네요. 이외에도 이제 경제자유구역 쪽으로 그쪽에는 이제 바이오, 뭐 제약, 뭐 이런 앞으로 생명산업 이런 부분이 막 이제 자리 잡고 있고 조성을 한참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미래 지금 철강, 포스코를 비롯한 우리 철강 도시였던 포항이 앞으로 2차 전지나 또는 바이오, 생명 이런 산업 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했다. 이런 부분은 상당히 또 뭐 이강덕 시장의 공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대표적인 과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어떤 갈등 관계가 조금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먼저 이제 정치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북구의 이제 김정재 국회의원하고 갈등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은 본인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본인은 사실 억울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죠. 그 당시에 이제 여러 의혹이나 이런 보도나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면 결국은 이제 이강덕 시장이 이제 컷오프되고 사실 뭐 거의 공천을 못 받는 그런 상황까지 김정계 의원 측에서 의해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 보니까 이강덕 시장 입장에서 상당히 억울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반발하고 갈등 양상으로 가면서 다행히 다시 공천을 받고 세 번째 당선을 됐지만 그 이후 거의 지금 4년간 김정계 의원 측하고는 상당히 갈등 관계, 뭐 그런 관계가 있었던 걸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포스코 측하고 또 수년간 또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도 물론 그 포스코 홀딩스를 만들면서 포스코 측에서 주소지를 이제 서울로 이제 옮기려고 옮겼고 또 이걸 다시 포항으로 가져오기 위한 노력으로 본다면 이것도 뭐 이강덕 시장 입장에서 약간 이제 뭐 오히려 공이다 이렇게 얘기도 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포스코하고 특히 이제 최정호 회장과의 어떤 갈등 관계가 또 인해서 수년간 이루어지면서 그 포스코와 포항과의 어떤 갈등 이로 인해서 포스코로부터 여러 가지 뭐 하청이라든가 뭐 어떤 사업, 공사, 또 지역 경제의 어떤 여러 가지 영향이나 긍정적인 평가가 이루어지지 못하던 부분이 지금 이제 경제적인 어려운 부분도 상당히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많이 발생하지 않았느냐 이런 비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결국은 이제 포스코 측에서 다시 이제 홀딩스를 본사 소재지를 포항으로 이제 옮겼다는 그런 또 성과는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과정에서 이제 포스코나 이제 특히 이제 최정호 회장에 대한 평가를 봤을 때 저도 또한 이제 포항 시민이다 보니까 상당히 조금 섭섭한 부분도 좀 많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최정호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지역 출신, 부산시죠. 부산시고 대학도 또 부산에 있는 대학을 나오셨고 지방대, 뭐 서울에 뭐 스카이 나오는 유명 대학의 뭐 출신이 뭐 서울 쪽에 집중을 하겠다. 뭐 당연히 뭐 그렇지 않겠나 이렇게 본다면 지역 출신이고 지방대까지 나오신 분이 포항이나 우리 그 광양 같은 지역에 좀 신경을 좀 많이 더 줬으면 좋았지 않았느냐. 당연히 또 그렇게 해줬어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지역민이다 보니까 그런 섭섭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또 특히 광양 쪽은 나름대로 여러 가지 투자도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포항 쪽은 좀 적지 않았느냐, 상대적으로 포항 시민 입장에서 뭐 그렇게 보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특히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새로운 그 대규모 새로운 이제 미래기술연구원을 이제 한 과정에서 이제 수도권으로 가져가려고 설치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이 많이 섭섭한 거죠. 그런 것을 지역에다 제대로 이렇게 좀 설치를 해줬으면 지역 발전에 큰 도움이 됐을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뭐 포스코 입장에서는 이제 지역으로 이제 어떤 연구원이나 직원들이 안 내려오려고 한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막 발전이나 또 그런 최첨단 기술이라든지 연구 분야는 또 집중되고 모여있는 수도권 쪽으로 가는 것이 맞다. 그래야 제대로 발전하는 것이 맞다. 뭐 그런 얘기도 하시고, 물론 뭐 한 측면에서는 당연히 또 옳은 얘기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지역민이 있다 보니까 제가 만약 그렇게 얘기하신다면 그 포항공대는 어떻게 포항, 그 수십 년 전에 어떻게 포항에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포항에, 나름대로 포항에 지역에 만들다 보니까 지역의 발전도 한 거고, 또 지역에 어떤 큰 긍정적인 영향이 또 있었고, 또 지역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됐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좀 대승적인 차원에서 미래기술연구원을 대규모 단지를 포항에다 한번 만들어 주시면 지역 발전에도, 지금 뭐 중앙 서울과 지방과의 어떤 발전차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너무 서울에 집중해 수도권에 집중되기 때문에 나라 전체 발전에도 사실 문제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서울의 인구가 집중되고 다른 뭐 서울 외에 다른 데는 인구가 오히려 감소하고, 이래 돼서는 결국은 나라 전체 발전에도 사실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대부분 국민들의 생각이고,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떻게 하든 지방으로 어떤 공공기관도 이전시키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포스코가 대승적인 차원에서 포항에다 한번 대규모 미래기술연구원을 포항에다 좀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뭐 생각을 합니다. 약간 좀 다른 방안으로 갔었는데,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강덕 시장의 향후 전망, 향후 어디로 갈 것이냐 하는 부분에 봤을 때는 현재는 물론 이제 도지사하고 국회의원이 아니겠느냐 이런 전망을 하고 있는데, 물론 도지사는 지역의 바람입니다. 우리 이제 경상북도의 대표적인 도시, 인구가 가장 많은 포항에서 아직 한 번도 도지사를 배출하지 못했다는 중에서 보면 이제는 한번 도지사를 배출해야 되지 않느냐, 도지사가 포항 출신의 도지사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많은 포항 시민들의 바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강덕 시장이 도지사가 돼준다면 너무 좋죠.
근데 과연 이제 현재 이철호 지사라든지 현재 있는 이철호 지사, 또 이철호 지사가 예를 들어서 뭐 건강상의 이유로 이제 사퇴를 하고 다른 후보들이 지금 뭐 국회의원들, 다수 국회의원들, 또 여러 사람들이 또 경북도지사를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과 했을 때 이강덕 시장이 과연 싸워서 이길 수 있겠느냐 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 쉽지가 않다 하는 그런 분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역의 국회의원 쪽으로 방향을 잡지 않겠느냐, 북구나 아니면 남구. 근데 이제 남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상희 의원이 초선이고 다음에 이제 재선으로 가는 상황이고 대가 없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별히 남구하고 싸우기가 사실은 부담스럽다면 북구는 상당히 조금 가능성이 있는 것이 이제 물론 이제 뭐 다선, 삼선 다음에 이제 김정재 의원 같은 사선 중진 의원이지만 지금 뭐 패스트트랙 재판에도 걸려 있고 또 여러 가지 의혹들도 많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공천 문제도 쉽지 않지 않느냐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남구 쪽보다는 아마 북구 쪽 출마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아마 북구 이제 김정재 의원님 쪽에서도 상당히 뭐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이강덕 시장의 12년 이제 시정을 마치고 이제 다음에는 과연 어떤 포항시장이 나와야 되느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차기 포항시장은 일단은 정치적인 측면에서 어쨌거나 북구의 이제 또 남구 국회의원들 이런 국회의원들과의 어떤 협력, 소통이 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포스코와 좀 더 소통하고 협력이 가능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 어쨌거나 이제 아직은 또 뭐 포항의 대표적인 기업이고 지역의 경제적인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포스코와 상생히 협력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후보자, 그런 시장이 나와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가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동안 이제 이강덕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 평생 어떤 경찰 출신의 어떤 행정, 이런 어떤 사법 이런 측면에서 일했던 분이다 보니까 어떤 획기적인 사업을 기획하고 이뤄내는 이런 부분이 좀 약하지 않느냐. 그동안에 이제 포항시가 그래서 어떤 획기적인 발전에 조금 저조하지 않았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뭔가 이제 경제적이고 또는 무슨 어떤 큰 대규모 사업을 기획하고 또 그것을 이뤄낼 수 있는 추진력과 리더십이 있는 그런 후보자가 그런 시장이 좀 돼야 나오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